최근 전국적으로 영아 유기 사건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오늘 새벽 울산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도 영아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새벽 시간 근무에 나선 환경미화원이 쓰레기 더미에서 영아 시신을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캄캄한 새벽 경찰들이 아파트 단지 앞을 분주하게 돌아다닙니다. 잠시 뒤 아파트에서 나온 환경미화원이 놀란 듯 바로 앞 상가에 그대로 주저앉습니다. 아파트 단지 쓰레기장에서 영아 시신이 발견된 겁니다.
비 오고 난 다음에 발견하셨어요. 청소분들이. 맨 밑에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차에서 발견하셨어요.
영아는 발견 당시 키 50cm에 몸무게 800g이었습니다. 목격자들은 영아가 너무 작아 구별하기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차량에 이제 붙고 나서 아기가 있는 거를 보고 경찰에 이제 신고를 하신 거죠. 미혼분들이 사람이라고는 이제 생각을 못 하신 거죠.
경찰은 숨진 영아가 미숙아로 태어난 남자아이로 추정하고 이틀치 아파트 CCTV를 분석하면서 용의자를 쫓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숨진 영아가 정부가 조사하고 있는 미출생 신고 표본 영유아 20명에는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샘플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지자체에다가 조사를 한 것 같은데 그 대상은 없었거든요.
경찰은 영아의 사망 원인과 출생 시점을 확인하기 위해 국과수에서 부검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